안녕 희영아 한국어 배우자 안녕 오늘은 먹다 먹다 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아이�... 먹다 그렇지 아이스크림을 먹다 아이스크림 먹자 다같이 다같이 아이스크림을 먹자 크림 먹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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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유. 먹다 먹을래? 먹을래? 먹었다먹먹었다먹었어먹먹었어먹먹었어먹직안먹었어먹 난옛난옛어먹먹 um, 먹다. 먹다는 아먹자먹언니 음, 먹을래 먹을니먹니니아먹 아니, 음, 이거는 어 아니, 사람에게 아는아 먹을래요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응? 응? 먹을래요. 존중의 말 먹을래요, 요, 띵, 요, 존중의 말 먹을래요 물어보는 거예요. 먹을래요? 음, 먹을래요. 어, 시준 지금 뭐 하는지 알아요? 희영이랑 지금 WhatsApp, Messenger. 보내고 있어. <laughs> 여기에 희영이 있어. 희영. 희영. 잠깐만. 잠깐만. 희영 메신, 메시지. 메신저. 자, 이거. 넌 하고 있어. 그래서, 어, 먹다는 반말로 할때 먹자. 먹었어. 먹었니? 그렇게 하지만, 존댓말, 존중의 말로 할 때에는, 먹을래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어, 여기에서, 먹었어? 먹, 아니, 먹었어요? 물어보고, 네, 먹었어요. 그렇게? 먹었어요도 똑같이, 어, 목소리, 억양, 톤에 따라서, 물어볼 때도 있고, 대답할 때도 있어. 먹었어요? 물어볼 때. 그리고, 네, 먹었어요. 대답. 응? 오케이. 알겠어요? 오늘은 먹다. 먹다. 자, 우리 희영이가 한국말을 더욱더 열심히, 많이 배워서 우리 같이 즐거운 대화를 한국말로 나눌 수 있을 때까지. <laughs> 희영아, 한국말 배우자. 한국말 배우자. <laughs> 희영아, 한국말 배우자. 나다 같이 가야지. 하나, 둘, 셋. 희영아.